때.
어, 맞아 맞아.
<laughs> 그때 뭐냐, 아 뭐 다시 만날 그런 게 아니라 뭐 이렇게 해놓고.
어, 진짜?
뭐야?
오.
어, 재혼하는 사람들도 많고 보면은 그런 식으로 해서 다시 만나고 하잖아.
응. 아우, 나는 재혼은 별로.
와인이나 한잔 하면서.
아이, 소리야. 무슨 와인을 해. 아, 이게 뭐 잘 되는 프로그램도 아닌데 왜 그런 걸 사가야 되냐고.
어머머머.
얼마 전에 고백했던 차이는 나왔잖아.
그냥 이게 사람이 또 만나다 보면은
또 훅 하는 게 있나?
또 정드는 게 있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근데 사실 한 번 더 물어봤어.
응?
아, 그 뒤로?
나 이까임이야 사실.
뭐야?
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또 고백을 한 거야, 그럼? 아, 진짜?
우리 모르는 사이에 두 번째 고백을 하고 두 번째 차인 거야?
방송 나가면 안 되는데 이거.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그러는 거야.
뭐라고?
그 카메라가 있는 상태에서 말을 하는 게
음.
애들을 다 불러놓고 공개 고백을 했는데 까이면은 자기만 나쁜 사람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아.
어.
아, 그래서 방송으로 얘기하니까 진심이 아니라고 느껴졌나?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아.
그래서 카메라 없는 데서 내가 그러면 내가 얘기를 했단 말이야?
따로 고백.
<laughs> 근데 또 까. 아, 진짜? 아니 얘는 말을 이상하게 해.
아, 재밌네.
어, 아니 재밌는 친구야 아주.
또 맥주 한잔 하면서 진솔한 얘기 하겠구만.
아유, 이제 진솔한 얘기 안 합니다 이제.
가서 그럼 또 맛있는 거 파스타 만들어.
아, 아 이제 안 해줘, 이제 안 해줘, 안 해줘.
그러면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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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앞에서 칼질 안 할 거야.
씨가.
어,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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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셀리!
엄마! 엄마 생거 입었어요?
응, 응, 잘 다녀왔어?
아, 귀여워.
자, 그럼 재밌게 놀았어? <laughs> 어, 귀엽게 입었네. 아, 이뻐.
아, 귀엽게 입었지.
가자. 어머, 손 차가워. 응, 솔잎이 따뜻해.
아빠 손 잡자, 솔비.
가자.
손 조심. 손 들고.
차 오는지 봐야지.
손 들고.
여기 차가요.
아, 차 와요.
신났어, 신났어.
아빠 약속 지켰지? 엄마 온댔지?
엄마도 약속 지켰지?
우와, 고마워.
아빠 누가 차? 아빠 누가 이긴지 한번 볼까?
그래?
어떻게 하는데?
달리 설비 넘어지지 않게 조심히 달려야 돼. <laughs> 설비 이쪽으로 가자.
아우.
귀여워.
아! 설비 엄청 기분 좋네.
아, 보기 좋다.
문 열어주세요.
가자 가자.
가자.
음. 엄마 사랑해.
엄마도 솔비 사랑해. 엄마 잡으러 올 거야? 아이고 무서워. 엄마도 할래. 솔비 조심, 조심히 뛰어야 돼. 재밌어?
음.
엄마 나 잡아.
좀 맘마부터 먹일까?
응.
응. 아,
엄마 배고파.
야, 엄마 말만 듣고.
엄마랑 같이 맘마 먹어요. 엄마 배고파. 엄마 배고파.
엄마 배고파?
응.
아니에요.
어? 야!
맛있어요.
감자튀김 뜨겁다. 좋아해.
맛있겠다.
<laughs> 야, 껍질만 먹으면 어떡해. 밥도 같이 먹어야지. 어, 십, 구, 팔, 칠, 육. 어.
음. 와우.
와우.
어우, 잘 먹는다, 우리 솔잎이. 야.
음.
어우, 잘 먹는다, 우리 솔잎이. 야. 아우, 잘 먹는다.
음. 천천히 먹어. 솔잎 정수리 냄새 너무 좋다.
Hi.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고기와 입니다.
백개님
안녕, 안녕. 어, 오늘 또 방송을 하게 되었군요.
해위.
그 전 와이프, 전 남편이지만 이렇게 잘 돼서 또 이렇게 광고를 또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아유, 되게 약간 오픈 상황인데.
<laughs> 같이 하게 됐어요. 신기하죠? 광고의 악수.
이건 자본주의라서 내가 잡아준다.
자, 어, 좀 세게 잡았어요. 어. 두 분 얼마 만에 만나는 거냐고? 근데 만난 지는 얼마 안 됐지 않았나? 지금 한 이 주?
잘 기억이 안 나요.
네, 일고백 일가임. 그래서 야, 나 지금 일고백 일가임 당해가지고. <laughs> 음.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우리가 왜 이 광고를 받았는지 잘 모르겠어. <laughs> 이게 먹으면 그리고 또 이게, 이게 키스를 또 하면은 그 이제 그 이제 좋다고 하더라.
어머.
그러니까 만약에 누워서 키스를 한다, 어? 하려고 할 때, 어 잠깐만 하고 그래서 톡 뺏고 아 시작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어. 우리 방송할 때 근데 궁금한 게 우리 방송할 때 뽀뽀나 키스한 적 있어?
어?
극혐해 왜?
어 봤어 봤어? 아, 뭐 안 본 줄 알았는데?
있었나요, 님들? 정수리에서도 향 나는지 제일 궁금하다고요?
지금 나냐?
어, 어, 머리 안 감았어? 주먹으로 때릴 뻔. 아, 진짜 안 감았네? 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그거, 그거 있지.
아, 어제 어제 자기 전에 감았어.
냄새 맡고 빡 때리는 거.
원래 밤에 감는 게 제일 좋아.
아.
어? 두피에 제일 좋다고.
아니, 이거 근데 <laughs> 어디서 맡아보나 했는데 결혼 시절에 맡아본 거였어. <laughs> 아니, 어쩐지 익숙하더라. 어우, 향이, 어우. 잠깐만, 솔리파.
어?
잠깐만. 솔리파가 엄마 불러가지고.
왜요? 응?
뭔가 오늘 슬퍼 보인다고? 야, 네 마음대로 생각하지 마. 아, 오늘 오도독 해주냐고요. 어.
빨리 해봐.
민간요법.
아, 잠시만.
빨리. 하나, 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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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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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너무 좋고.
하나.
아.
솔비 이거 잠깐 보고 있어.
안 돼!
어, 엄마 다시 올 거야. 엄마 다시 올 거야.
엄마 보여.
응, 엄마 어디 안 가. 엄마 다시 올 거야. 조금만 기다려줘.
음.
엄마 금방 와요.
최고기와 유깻잎 이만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이따 나중에 또 방송 켤 수 있으면 방송 키도록 하고요. 영안.
그때 <laughs> 그때 뭐냐, 아 뭐 다시 만날 그런 게 아니라 뭐 이렇게 해놓고.
어, 맞아 맞아.
어, 진짜?
뭐야?
오.
재혼하는 사람들도 많고 보면은 그런 식으로 해서 다시 만나고 하잖아.
응. 아우, 나는 재혼은 별로.
와인이나 한잔 하면서.
아이, 소리야. 무슨 와인을 해. 아이, 이게 뭐 잘 되는 프로그램도 아닌데 왜 그런 걸 사가야 되냐고.
어머 어머.
얼마 전에 고백했던 차이는 나왔잖아.
그냥 이게 사람이 또 만나다 보면은
또 훅 하는 게 있나?
또 정드는 게 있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근데 사실 한 번 더 물어봤어.
응?
아, 그 뒤로?
나 이까임이야 사실.
뭐야? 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또 고백을 한 거야, 그럼? 아, 진짜?
우리 모르는 사이에 두 번째 고백을 하고 두 번째 차인 거야?
방송 나가면 안 되는데 이거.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그러는 거야.
뭐라고?
그 카메라가 있는 상태에서 말을 하는 게
음, 음.
애들을 다 불러놓고 공개 고백을 했는데 까이면은 자기만 나쁜 사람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아.
어.
아, 그래서 방송으로 얘기하니까 진심이 아니라고 느껴졌나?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아.
그래서 카메라 없는 데서 내가 그러면 내가 얘기를 했단 말이야?
따로 고백.
<laughs> 근데 또 까. 아니 얘는 말을 이상하게 해.
아, 재밌네.
어, 아니 재밌는 친구야 아주.
또 맥주 한잔 하면서 진솔한 얘기 하겠구만.
아유, 이제 진솔한 얘기 안 합니다 이제.
가서 그럼 또 맛있는 거 파스타만.
아, 아 이제 안 해줘, 이제 안 해줘, 안 해줘.
그러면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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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앞에서 칼질 안 할 거야.
어.
우리 골수가.